수야, 신분증 줘. 그래야 할인받아, 순천시민. 한 명하고요. 이거 정리기 그 철새 그 개체수를 셀 때 저는 일일이 한 마리씩 다 세는 줄 알았는데 그 새들은 가족 단위로 지어서 무리를 지어서 이동하기 때문에 그 가족들이 앉으면 그 개체수를 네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해가지고 센다고 하더라고요.
어, 많이 걸어야 되나요?
어, 원래 습지는 <laughs> 많이 걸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조금 이따가 보일 건데 되게 새카맣게 전에는 앉아 있었거든요. 우와. 어, 봐봐, 저기 날아다녀. 저기 흑두루미 같은데?
오,
헉, 엄청 많은데? 지금 진짜 많다, 진짜.
어디요?
저기 다 앉아있잖아. 지금 저희는 리모델링을 마치고 오늘부터 재개관을 한 생태체험관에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무슨 얘기 보세요. 이수야, 이거 네 가방에 넣어줄 수 있어?
<laughs> 왜 가만히 서 있는 거죠?
어?
<laughs>
이건 똥인가요?
저게 똥이냐고 말씀하시네요.
네.
<laughs>
물닭은 저기 되게 많이 보이던데. 근데 새똥은 이렇지 않잖아. 차에 있는 거 보면 이렇게 생겼지, 새똥은. 이거 새똥 표현해 놓은 건가? 나와 키가 비슷한 철새는 누구일까? 저 칠십오인가요? 아, 짱뚱어.
오!
어, 터치! 나를 건드린 녀석이 누구야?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걔 건드렸더니 걔가 입었어.
<laughs> 오, 옆에, 옆에, 옆에. 왼쪽, 왼쪽, 왼쪽.
어, 혹시 순천만의 오, 대단한 걸 정답이야.
오.
진짜 크다. 타보고 싶다.
오.
저희는 이제 무진교를 건너서 갈대가 많은 곳으로 가서 용산 전망대까지 저희가 목표입니다, 오늘.
와우.
여기 보면 갈대 길이 있어요. 지금 저희 현위치가 여기고 이 다리를 건너서 여기 무진교고요. 여기 이제 갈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등산 코스고 용산 전망대.
아.
오늘 되게 어디 뭐 체험하러 많이 오셨나 봐요.
그라스.
갈대는 이렇게 한 줄기에 갈대랑 억새 구분법 배웠어. 한 줄기에 <laughs> 이렇게 하나씩 난대. 그리고 억새는 보면 이 한 줄기에 이렇게 이렇게 뻗어 있어. 그리고 갈대는 물이 있는 곳에서 자라고 억새는 그 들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데서 자라는. 이거 팜파스야?
옥수수 아니에요?
옥수수 이렇게 크다고? 지금 저기 뒤에 있는 건 가, 억새고 앞에 있는 건 갈대야.
아.
해설사님이 여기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물닭이라 했어.
근데 왜 저게 흑두루미라고 써졌지? <laughs> 딱 맞는 거예요.
물닭 맞죠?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저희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다리 갑니다.
아, 뭔가 고생길처럼 보이네.
맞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진실의 방으로.
왜 무진교인지 아시나요? 안개 분수래.
아, 아.
새벽에 안개가 보면 자욱하대요. 지금 이쪽 애들만 새들이 모여 있잖아.
네.
근데 여기가 바다랑 천이랑 만나는 곳이래.
아.
그래서 저기에 어종이 제일 많기 때문에 여기 모여 있다고. 그게 나는 고유, 그 고창의 고유 지명인 줄 알았는데 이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곳을 홍천이라고 한대. 거기에 있는 장어가 홍천장어래. 근데 좀 춥네요. <laughs> 다시 춥네요.
그쵸?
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서 찍은 사진은 저희 순무 blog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laughs> 홍보, 깨알 홍보.
이거 뭐라고 그랬죠? 이렇게, 이게 억새인가요?
야, 근데 여기는 갈대축제 하잖아.
네.
근데 이건 왜 억새 같지?
억새와 갈대래. 그 내가 반대로 말했나봐.
아,
음, 흰색이 억새라고 합니다. 제가 반대로 얘기했네요. <laughs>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까 무진교 끝에서 두 시 사십 분이었는데 지금은 세 시 오 분. 입구 초입까지. 여기는 원래 이렇게 그 삼백여 개의 계단으로 되어 있었대요. 장애인 분들도 휠체어를 타고 지나갈 수 있게 하려고 계단을 다 없앴다고 합니다. 근데 좀 벌써 힘드네요.
아,
혼자 가세요. 육천 걸음 달성! 근데 여기 딱 초입만 보면 지리산 노고단 올라가는 길 같아. 아니 뭐 여기 어디까지 차로 들어와가지고 중간만 딱 걸으면 된다고 하던데. 지금 삼십칠 분입니다. 보이나요? 여기 갈대 습성이래.
아,
갈대가 이게 내, 뿌리 내리기 좋은 데를 가면 새순을 저렇게 동그랗게 한대.
저희는 갑니다. 집에 가요.
아 근데 되게 힘들 것 같아. 근데 천천히 올라와서 그런지 좋다. 나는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힘든 것 같아. 다리 아파. 엉덩이를 흔들면서 하래, 이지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된다니까? 어. 진짜. 빼놓을 수 없는 곳! 기념품! 와, 산타 수달.
수달.
오, 진짜 짱짱이 모양이네.
일단 오늘은 내려가야겠네.
음식 섭취 금지라니까 <laughs> 밖에 나가서 먹겠습니다.
집에 갑니다. 마무리 멘트 없나요, 저희?
<laughs> 퇴근합니다.
<laughs> 끝났어요. 저희는 다음에 또 여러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근데 이수야, 내 차 왜 차문이 계속 열려있는 거야?
네. 어?